네, 안녕하세요. 체스입니다. 오늘은 초록뱀미디어, 초록뱀 컴퍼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일단 초록뱀미디어 같은 경우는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 회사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 또 저희가 수익도 보고 나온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 교육을 해드리면서 구간을 잡아드린다 하였으니 해당 종목은 어떤 이슈가 있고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고 목표가는 어느 정도를 잡으면 될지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초록뱀 미디어는 최근에 우량한 기업들로부터 대규모 삼 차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한 칠백오십억 정도의 투자금을 유치한 걸로 보여지는데 그 사람들이 유증받은 가격이 이천팔백 원이에요. 그렇단 소리는 사실 보호예수가 일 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 밑으로 주가가 형성됐을 때 롯데홈쇼핑, 빗썸코리아, 버킷스튜디오, 와이지플러스, 비덴트, 초록뱀 미디어에 투자한 회사들은 큰 손실을 보게 되겠죠. 따라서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 원 밑으로는 어지간하면 깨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현, 이천팔백 원보다 현가가 되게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일단 이 종목이 좀 이슈부터 좀 체크를 해보면 하이브랑 공동 제작한 비티에스 드라마 촬영 끝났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또 빗썸하고 엔에프티 동맹도 있죠. 최근에 한류 드라마 컨텐츠들이 잘 뜨고 있는 상황에서 비티에스 관련해서 묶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엔에프티, 메타버스랑도 묶을 수 있는 만큼 초록뱀 미디어의 재료 자체는 되게 많습니다. 거기다가 유상증자에 참여한 기업들을 보면 비덴트, 뭐죠? 비트코인 관련주죠. 아무래도 엔에프티 사업에 대한 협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고 재료가 있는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건 어찌 보면 달리는 말이에요. 달리는 말이기 때문에 사실 손절가를 잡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 난 손절하는 거 진짜 죽어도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얘는 이천팔백 원 밑으로 거의 깨질 가능성이 없어요. 이 이천팔백 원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더라도 평단가만 어떻게 좀 낮춰 놓으면 시간을 들이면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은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아, 기다리라 그러면 못 기다리잖아. 약간 단발성, 단타, 손절가 잡고 빠른 회전 이런 걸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적정선에서 손절을 하고 아래에서 다시 복수한다, 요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초록뱀 미디어는 일봉 차트로 보기에는 볼밴 상단, 자, 제가 이제 볼린저 밴드 타고 올라가는 종목 같은 경우는 볼밴 상단을 한 번씩 툭툭 건드려 준다라고 했는데, 뭐 오늘 위치는 삼천삼백오십 원이지만 내일 되면 위치가 계속 바뀌어요. 선행지표가 아니라 후행지표이기 때문에 뭐 볼밴 지금 가격을 기준으로 삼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잡으세요라는 건 의미가 없고, 초록뱀 미디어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손절가를 좀 크게 잡거나 지금 좀 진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볼밴 상단까지 나눠서 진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지금 나 한 번에 진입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봉이 아니라 분봉 관점으로 봐야겠죠. 자, 초록뱀미디어 같은 경우는 육십 분봉을, 육십 분봉에서 육십일 선 기준으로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 분봉상 육십일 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자리는 삼천육백오십 원 정도 선이 되겠죠. 그러면 손절가가 나온다라고 해도 그렇게 큰 손절은 아니니까, 자, 종가 마감 기준으로 육십일 선에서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벗어났다. 지금 상황에선 삼천육백 원 부근이지만 내일 되면 또 위치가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으로 육십 분봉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육십 분봉상 일, 이 퍼센트 이탈했을 때는 손절을 하고 아래 구간 백이십 분봉에서 육십일 선에서 재진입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초록뱀 미디어는 진짜 오랜 시간 바닥에서 기었던 종목이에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육 년 십오 년도에 큰 시세를 보여준 다음부터는 계속 바닥을 횡보하다가 최근에 이천 원 부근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슈 묶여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재료가 상당히 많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엔에프티. 일단은 비덴트가 투자했다라는 것부터가 비트코인 사업, 엔에프티랑 협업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 보면은 버킷스튜디오, 와이지플러스 이런 기업들도 묵직한 기업들이죠. K-드라마 열풍이 불고 있고 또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국내 오티티 시장에 합류를 하면서 넷플릭스랑 컨텐츠 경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추후 초록뱀 미디어에서 나올 드라마들 넷플릭스에서 상영될 수도 있겠지만 디즈니 플러스에서 상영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좀 공개되는, 예전에는 뭐 에스비에스 드라마 이런 거였지만 지금은 되게 다방면으로 오티티 사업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디즈니 플러스가 아니라 <laughs> 디즈니 플러스나 넷플릭스였으면 좋았을 텐데 쿠팡플레이에서 어느 날이라는 웹드라마가 이제 방영을 시작하죠. 출연진들을 보면 김수현, 차승원, 아, 빵빵합니다. 어, 따라서 이 드라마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드라마가 초록뱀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재료도 하나 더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록뱀 같은 경우는 이제 볼밴 상단을 탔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월봉에서 볼밴 상단을 건드리지 못한 종목이 이번에 건드렸다라는 거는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원 정도 선, 과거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도 있겠죠, 이번 기회에. 근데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나 엔에프티 관련주들, 드라마 컨텐츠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막 어, 오천 원, 육천 원 갑니다. 이렇게는 좀 보기 힘들 것 같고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선까지는 등락폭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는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짧게 보실 분들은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음, 한 사천오백 원 정도를 한 이 차 목표가로 잡고요. 일 차 목표가는 한 사천이백 원 정도 선을 일 차 목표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목표가는 사천오백 원 부근. 꼭 사천오백 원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일, 이십 원 더 낮게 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대략적인 목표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초록뱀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해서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아, 좀 부담스러운데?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초록뱀 컴퍼니를 보셔도 되죠. 초록뱀 컴퍼니 같은 경우는 초록뱀 미디어의 대주주입니다. 따라서 초록뱀 미디어가 주가를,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면 당연히 초록뱀 컴퍼니도 좋은 상승폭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자, 초록뱀 컴퍼니 같은 경우는 지금 이평선이 진짜 거의 예술이에요. 보시면 장기 이평선 세 개, 이백사십, 백이십, 사백팔십 다 모여 있고요. 육십일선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아직 육십일선이 이 위로 올라와야 그때부터 이평선, 장기 이평선들이 완전히 정배열이 되는 거지 지금 완전히 정배열이 된 상황은 아니에요. 그럼 완전히 정배열을 시키기 위해서라도 얘는 뭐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한번 육십일선 부근까지 이렇게 콕 갔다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아마 초록뱀 미디어보다는 조정폭이 덜할 거예요. 조정을 준다라고 해도. 어쨌든 적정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평단가는 천오백오십 원 정도 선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요 정도 선만 계속 유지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도 분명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재료는 앞에서 말한 초록뱀 미디어와 같고요. 자, 이 종목을 더 좋게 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봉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더럽게 못 뚫는 선이 하나가 있어요. 통곡의 벽이라고 표현을 하죠. 저는 백이십일 선. 자, 이 종목은 계속 백이십일 선과 싸우는 종목이에요. 매번 졌어요. 그 위로 올라간 데 실패했죠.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주에 바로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백이십일 선을 안착하지 못했던 종목이 계속 밑바닥에서 횡보하면서 주봉상 백이십일 선을 드디어 아래로 끌어내렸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드디어 정배열이 되는 순간이죠. 따라서 주봉상 이 자리만 지켜줄 수 있다. 초록뱀이 천오백팔십 원, 천육백 원 요 자리만 금요일 종가까지만 계속 유지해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그간 보여주지 못했던 시세를 보여주면서 이천 원이나 이천백 원 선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아래로는 뭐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어도 위로 열려있는 폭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다라고 한다면 앞부분의 재료나 이런 것까지 생각해 본다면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월봉도 마찬가지죠. 일단 초록뱀 컴퍼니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가는 주봉상 볼린저 밴드 상단인 한 이천오십 원에서 이천백 원 정도 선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 목표가는 월봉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이천삼백 원을 이 차 목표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큰 종목이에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좀 불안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도 많은데, 어, 초록뱀 미디어보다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적었던 종목이라 어, 조정의 폭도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아까 말한 천오백오십 원 정도 부구선까지는 분할로 접근을 하고요. 뭐 본인 여기서 한 번에 들어가겠다, 그리고 여기서 더 사겠다, 이런 분들은 말리지 않아요. 대신에 그런 분들은 좀 더 리스크를 안고 가는 만큼 추후에 손절했을 때 손실폭도 커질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천사백오십 선까지 내가 이게 평단을 그래서 천오백삼십 원, 천오백칠십 원 정도 선으로 맞추는 데까지 성공을 했는데 이 종목이 육십일 선도 이탈을 했네. 그러면 아마 주봉에서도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이 되겠죠. 금요일까지 이 천오백오십 원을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계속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수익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비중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오늘 하루도 주식시장에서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